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스튜디오에는요, 라폼므 현대뮤지엄 이수호 기획단장께서 나와 계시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이 라폼므 현대 뮤지엄에서 펼쳐지는 전시가 이 소리로만 존재하는
네.
네.
것들이라는 전시인데요.
네.
이 전시 어떤 전시인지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이제 소리전, 소리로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 대한 전시는 지난 전시 꿈을 시작으로 꿈의 소리들을 표현한 그런 전시 작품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일반 관람객들이 오셔서 편하게 관람을 하시는데요.
네.
나의 어린 시절의 기억의 소리를 찾아보고 작품 속에서 나의 이제 기억의 소리 그리고 현재의 소리를 찾아보시는데요. 이런 설치 작품은 이제 과학 기술과 예술이 융합되어 있는 그런 작품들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 미술관에 오셔서 꿈의 소리도 찾아보시면서 이제 소리를 찾는 여행을 하시는 그런 전시입니다.
예, 소리는 음성인데 어떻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까 굉장히 궁금하고,
그러니까요.
네.
예, 그 방법을 듣고 싶어요. 예, 듣고 싶은데
네. <laughs> 네.
<laughs>
설치 미술 그러면 사실 많이 좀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 관람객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이제 대부분 미술관이라고 하시면은 이제 평면 회화나 이런 조각 작품들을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이런 설치 작품은 오브제들과 관계가 있어서요.
네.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제 만들게 돼요. 그런데 설치 작품이 이제 장소에 따라서 달라지게 됨으로써 이 관람객들의 느낌도 이제 달라진다는 그런 장단점이 있는데요. 저희 라폼므 현대미술관에서는 이런 설치 작품들을 이제 독특한 공간에 설치를 했지만 또 그 공간과 한 몸처럼 잘 어울려서 이런 관람객분들이 좀 더 편안하게 감상을 하고 가시는 것 같아요.
네.
이 작품들을 보다 보니까
네.
네.
이런 작품 세계를 펼쳐낸 그 작가분들이 궁금하거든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 이 안태영 작가님은 이제 심리학, 그리고 멀티미디어, 그리고 현대무용까지 전공을 한 이런 독특한 이력을 가진 그런 작가분이세요. 그리고 이런 설치 작품에 또 기존 이제 회화 작품에 이제 영상 작업을, 작품을 이제 결합을 시켜서 이제 독특한 설치 작품으로 재탄생을 시키고요. 또 일반적인 그런 이제 오브제들에게 또 참신한 또 재해석을 해서 우리 이제 관람객들과 사람들에게 그 내면에 숨겨진 사고의 뜻을 전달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작가님이세요. 그리고 대부분의 작품이 이제 설치 작품과 이렇게 영상 작업으로 이제 주로 작업을 하고 계세요.
네. 지금 화면으로 보이는 것들이 이제 안태영 작가의 주요 작품들인 거죠?
네.
그러면 이 작품은 어떤 작품인가요?
네, 이 작품은 이제 소리와 소리 사이라는 작품이에요.
네.
그래서 세 개의 작품으로 되어 있는데요. 원래의 뜻은 이제 세 개의 작품이지만 하나의 뜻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그런 작품이에요. 그래서 입에서 입으로만 내려오던 그런 소리들, 그리고 장독대 근처에서 어렸을 때 친구와 함께 놀았던 그리고 소리, 그리고 할머니가 잠자기 전에 들려주었던 자장가 소리 등 동화책 소리들을 그 작품 안에 담아놨고요.
네.
네.
그 작품 앞에서 나의 어린 시절의 기억의 소리를 한번 찾아보고 또다시 상기할 수 있는 그런 뜻깊은 작품입니다.
네. 작품을 보면서 소리를 찾는다. 색다른 경험이 될 것 같아요.
네, 신기해요.
네.
예, 또 특별한 전시 연계도 있다고요?
네, 저희는 또 성인들을 위한 관람 체험도 하고 있고요. 지금 뭐 소리전과 연결한 그런 소리 체험도 하고 있지만요. 이런 초중고생을 위한 이제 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저희가 지금 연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예.
직업 체험을 하시면은 이제 아이들이 우리 미술관에 와서 미술관에서 어떤 사람들이 일을 하는지, 뭐 작가, 큐레이터, 뭐 아트 컬렉터 등 어떤 일들을 하는지 내 자신이 직접 작가가 또 되어보고 또 큐레이터도 되어보면서 미술관에서 내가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하면 어느 곳에 전시를 하면 좋겠다, 이렇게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는 직업 체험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직업 체험까지 이제 연결을 해보니까 아이들의 이제 상상력도 또 끌어낼 수 있고 또 직접
예.
네.
이제 체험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또 다른 작품도 한번 화면으로 좀 볼게요.
네.
네.
네, 이 작품은 어떤 작품인가요?
네. 이 작품은 304개의 부서진 꿈이라는 작품이에요. 또 소리 마을로도 지금 표현이 되는데요.
네.
이 작품은 지난 2014년 4월 일어난 안타까운 사고, 이제 세월호를 애도하는, 희생자들을 애도하는 그런 작품이에요. 그래서 하늘 위에 떠 있는 그 노란 집의 개수도 이제 304개의 가구수를 의미하고요.
네.
또 이제 그들이 가지고 있던 꿈, 그 꿈들이 바닷속으로 올라가거나 이제 하늘 위로 올라가 버렸는데요. 그들의 꿈이 이제 하나의 별이 되었고 그 별들이 모여서 그 총합이 우주로 이제 해석이 돼요. 그래서 옆에 있는 그 천체 망원경으로 그들의 꿈을 바라보고 또 그들의 직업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뜻깊은 작품입니다.
네.
이 작품을 보면서요, 이 설명을 또 보고 듣고 할 수 있다 보니까 좀 쉽고, 그리고 또 더 재밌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예.
아무래도 또 세월호에 대한 그런 그 아이들 생각을 더 좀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조금 찡했어요.
예.
네.
네.
그리고 이 설명은 아무 때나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저희 이 도슨트 설명은 평일에는 오후 2시, 4시,
네.
네.
그리고 토요일은 10시, 2시, 4시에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예약을 해주시고 오시면은 또 재미있는 도슨트 설명과 함께 또 관람도 가능하시고 아이들 체험 또한 가능하십니다.
네. 네. 일요일은 그러면 휴관입니까?
네, 일요일과 공휴일은 휴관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laughs>
자, 이번 전시 또 뭐 눈과 귀로만 보는 게 아니고 듣는 게 아니고 향기도 맡을 수 있다고요?
네. 네.
이게 무슨 얘기예요?
네. 저희가 이제 소리전인데요. 소리를 따라서 입구에서부터 이제 길을 떠나고 있지만 이 기억의 10g이라는 이제 작품이에요. 작가의 영혼 2g, 그리고 또 관람객, 그리고 라폼므 미술관, 그리고 샤갈의 작품, 그리고 뭉크의 작품이 모두 합쳐져서 이 기억의 10g이라는 작품이 이제 탄생이 되었는데요. 이제 하나의 구조체로 이루어진 그런 설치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 앞에서 라폼므 미술관에서 들었던 이 소리 그리고 기억들을 이 앞에서 같이 향도 맡아보면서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지금 나의 어린 시절과 미래 꿈에 대해서도 편안하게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아, 이 작품이 눈으로도 보고 듣고 또 냄새로도 맡고
네.
네, 향도 맡을 수
그러니까요.
이 모든 감각을 총동원해서 볼 수 있네요.
있는. 네.
그러게요.
완전 오감 만족, 뭐 촉감까지는 잘
네.
예.
모르겠지만, 네, 오감 만족할 수 있는 공연, 전시인 것 같은데, 그 라폼므 미술관에서는 이렇게 뭐 성인들을 위한 전시뿐만이 아니라 그 아이들을 위한 뭔가 체험도 준비돼 있다고 하는데 어떤 건가요?
네. 네, 저희는 이제 유아교육기관 아이들이 와서 이제 방과 후 체험 프로그램도 하고 있고요.
네.
또 이제 국제중을 대비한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도 청주 시민에서 국제중을 대비해서 아이들이 전에는 이제 서울로 이런 뭐 포트폴리오를 하러 갔다면 지금 저희 이제 저희 미술관에서 우리 아이들을 위한 포트폴리오 수업도 하고 있고요. 또 아이들이 미술관에 와서 소리 체험을 한 후에 그 다음 이제 어떤 체험을 하는지 많이 궁금해해요.
네.
네.
이런 아이들이 미술관에 더 쉽게 더 찾아와서 가까이 느낄 수 있도록 이런 예술가 체험도 저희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가까운 뭐 또 우리 그 전시 공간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라폼므 현대미술관 가족과 함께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많은 분들 오시라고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희 라폼므 현대미술관은 이제 다른 미술관과는 다르게 이제 독특한 설치 작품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소리전을 만약에 관람하시게 되면은 나의 어린 시절의 기억, 그리고 현재, 그리고 나의 미래의 꿈까지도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이런 소리전인데요. 직장인들에게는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그리고 아이들에게는 미래의 꿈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미술관이기 때문에 저희 청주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라폼므 현대뮤지엄의 이수옥 기획단장님 모시고 소리로만 존재하는 것들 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홍정환 리포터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